자, sit-up의 단계별 훈련입니다. 우리가 앞 시간에 신전반사, 배가 늘어나는 힘으로 올라오는 거 훈련. 자, 다시 한번 더 복습해 볼게요. 자, 올리고 배가 늘어나는 힘으로 올라오는 거 한 번, 그리고 완전히 끝까지 올라오는 거, 그리고 우리 항상 기준점까지 B 하는 데까지 가는 연습이 돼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천천히 내려오면서 버티는 연습. 자, 이 세 가지 훈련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훈련에서의 필요한 거는 앞 시간에 배웠기 때문에 이제는 이 세 개를 연결하는 걸 배울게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첫 번째 신전반사. 내려가는, 늘어나는 내 복근의 힘으로 올라오는 느낌을 느낍니다. 하나. 자, 그리고 그 힘으로 바로 올라오기. 자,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기서 힘들다고 자꾸 이런 식으로 연습하지 말고 우리의 기준점까지, 팔꿈치가 무릎에 대일 때까지 해서 나중에 파울을 받지 않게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천천히 내려옵니다. 천천히 내려옵니다. 천천히 내려옵니다. 천천히 내려와서 신전반사 연습할 때 느껴오면 빠르게 신전반사. 이 느낌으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신전반사, sit-up, 천천히 내려와서 다시 신전반사, sit-up, 다시 천천히 내려와서 신전반사, 다시 sit-up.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팔 포지션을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팔을 완전히 펴고 올리면 힘이 더 날 수도 있습니다. 왜? 팔 힘을 사용하니까. 하지만 우리는 1분 안에 주어진 개수를 다 소모 빨리 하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팔을 벌리게 되면 힘은 덜 들 수도 있으나 우리 몸이 연결된 게 늘어난 고무줄이 들어가야 되는데 벌리면서 그 고무줄이 끊어졌다가 다시 들어오기 때문에 속도가 좀 느려질 염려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팔꿈치를 너무 이런 식으로 쪼고 있으면 마찬가지로 늘어나는 힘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약간 이런 느낌이 날 겁니다. 그냥 팔을 고정시킨다는 느낌으로 편하게 있으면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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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 나고, 나중에 진짜로 늘어나는 힘이 안 들어갈 정도로 힘이 빠지면 그때는 자연스럽게 내가 힘을 좀 더 사용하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팔꿈치가 벌어지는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팔꿈치를 굳이 벌린다, 굳이 모으고 있다가 아니라 조금 편하게 느낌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항상 배만 얘기를 했지만 지금 배와 연결된 팔에 대해서 설명했죠. 그리고 배와 연결된 다리로 설명을 하자면 늘어날 때 내 안쪽에 있는 허벅지도 같이 늘어나기 때문에 내려갈 때, 특히 천천히 내려갈 때는 무릎을 꽉 조은다는 느낌으로 안쪽도 같이 늘어난다는 느낌을 느끼면 나중에는 더 빠르게 올라올 수 있는 역량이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자, 신전반사 하나, sit-up 하나, 그리고 천천히 내려와서 다시 바로 신전반사 하나, 다시 sit-up 하나. 그리고 다시 천천히 내려와서 다시 신전반사 하나, sit-up 하나. 다시 천천히 내려와서 신전반사 하나, 다시 sit-up 하나. 자, 천천히 내려올 때는 그냥 천천히 내려온 게 아니라 호흡을 내쉬면서 갈비뼈랑 아랫배를 쪼으면서 요 밑에부터 등만 구부리는 게 아니라 아랫배를 집어넣어서 부터 하나씩 내려오는 걸 느끼고 그 느끼는 부분이 늘어나면서 다시 바로 신전반사가 일어나게끔 훈련하시는 게 좋습니다.